우리 중에 라면 먹고 뛸 때 그때 흥거려. 안내판이 없어졌어.
아, 하늘은 완전히 가을 하늘입니다. 가을 하늘. 으.
십이폭포 있고. 저 있다, 안내가. 아, 그래 해라.
안녕하십니까. 산타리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아, 어디를 갈까 좀 고민하다가 일기예보를 봤더니 전국적으로 비가 다 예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비가 없는 지역을 찾다 보니까 어, 경상도 동해안과 강, 강원도 동해안 쪽이 비가 없어가지고 오늘 선택한 곳이 포항 내연산입니다. 내연산은 아시다시피 보경사 사찰이 유명하고요. 어, 그 정상이 향로봉으로 구백삼십삼 미터 비교적 높은 산이죠. 근데 오늘 지금 와보니까 날이 너무 맑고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오늘 등산은 포기를 하고 그 내연산이 자랑하는 열두 개의 폭포, 십이폭포까지 아, 계곡길 트레킹만 하는 걸로 오늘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거리는 왕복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시간은 뭐 한 서너 시간 정도 걸릴 걸로 예상을 합니다. 아, 오늘 저랑 같이 온 친구, 어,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간만에 뵙겠습니다.
네.
다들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 멀리 같이 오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날 더운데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네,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자, 오늘도 그럼 내연산 십이폭포 계곡 트레킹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계곡이 시작되면서부터 어, 물이 참 좋고 길도 좋고 오늘 참 음, 너무 잘 왔다 싶네요. 아이씨, 놀랬잖아. 아, 참. 물 맑은 거 봐. 근데 물은 맑은데 여기 이 지역은, 에? 포항 지역에는 큰 비가 안 왔나 봐 올해.
그런가.
수량이 좀 적긴 하네. 아유, 조금밖에 안 왔는데 막 땀이.
저기가 제일 폭포인 것 같습니다. 내연산 십이폭포 중에 제일 폭포, 쌍폭포네요. 쌍폭포. 어, 두 폭포가 서로 상생하라는 의미로 상생폭포라고 이름을 지었는가 봅니다. 아주 근사합니다. 제이 폭포, 보현폭포는 어, 계곡을 건너서 좀 깊숙이 안쪽에 있네요. 제이 폭포, 보현폭포입니다. 은밀하게 숨어 있습니다.
야, 파란 하늘 봐봐. 하늘은 진짜 가을이다, 가을. 아, 너무 더워서 그렇지 어떻게 보면 가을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긴 하네. 아, 야, 멋지다. 제오 폭포 무풍폭포입니다. 바람을 맞지 않는 폭포라는 뜻이라네요. 아,
제육 폭포 관음폭포 상단이면서 연산 구름다리를
연산 구름다리를 지나면서 바로 왼쪽으로 제육 폭포인 연산폭포에, 야, 이 위용과 이 아름다운 자태가 드러나네요. 야, 기가 막히다. 제오 폭포, 육 폭포, 칠 폭포는 바로 근거리에 있네요. 칠 폭포까지 갔다가 이제 팔 폭포를 만나기 위해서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앞에 간 사람은 없죠?
없죠.
건너가면 건너가면.
아, 시원하다. 아, 끝내준다. 아, 마음 같아서는 그냥 당장이라도 <laughs> 물속에 풍덩 뛰어들고 싶은데.
야, 지금 들어가도 돼.
들어갈까?
뭐 들어가서 가서 말로, 대박 말로. 가방 놔두고 빤스 총체적 엎어린 거죠. 신발 벗고.
연산폭포에서 오백 미터 왔고, 은폭포가 오백 미터, 향로봉, 어, 내연산 정상봉인 향로봉은 오 킬로미터 남았는데, 어, 향로봉까지는 안 갑니다. 잠깐 계곡으로 내려가서
야, 우리 봐. 야,
저 위가 더
저도 물 깨끗하네.
삼지봉과 소금강 전망대, 그리고 은폭포, 실폭포로 갈라지는 갈림길입니다. 어, 은폭포, 실, 실폭포 쪽으로 가겠습니다. 야, 장관이다, 장관이야. 제, 제팔 폭포인 은폭포입니다. 은폭포. 아, 시원하다.
하늘은 진짜 가을 하늘이야, 가을 하늘. 음지골 쉼터입니다. 와, 너덜 구간입니다. 근데 길은 좋은데 경사가 심해가지고 좀 위험해 보이네요. 폭포 일 폭포, 호랑이가 곧잘 출몰하여 바위 위에 엎드려서 쉬고 있다는 데서 유래한 이름이다. 연달아 두 개가 있는데 아래쪽을 복호 일 폭포라고 한다. 이 계단을 내려가야 되는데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하나 남았다, 야.
복호 이 폭포.
십일, 십이 남았어. 이게 십이 대야.
여기도 패스하겠습니다. 하, 지금 안내판에 어, 실폭포 열한 번째 실, 십, 시, 시, 말이 헛나온다. 실폭포 여기 현 위치라고 되어 있는데 또 밑에 보면 삼백 미터를 계속 가는 걸로 지금 되어 있어요. 좀 헷갈리네. 일단 한번 쭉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아, 이게 안내판이 너무 좀 불친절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날씨도 더운데다가 좀 힘드네요. 아, 아 맞네. 삼백 미터를 더 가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향로봉, 그러니까 내연산 정상인 향로봉을 가려면은 왼쪽으로 이 점 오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는데 저의 목적지는 오늘 십이폭포이기 때문에 향로봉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보경사에서 오 점 사 킬로미터 왔네요.
실폭포가 열한 번째 폭포인데, 그럼 십이, 열두 번째 폭포는 또 어디에 있는 건지, 아, 헷갈린다.
아, 뭐 그만.
시, 실폭포, 제십일 폭포. 아, 가느다랗다고 해서 실폭포네요. 아, 기진맥진. 저기 상단까지는 올라가기가, 아이고. 그런데 이 실폭포가 십일 폭포란 말이에요. 그러면 십이 폭포는 과연 어디에 있는 걸까요? 아이씨. 십일 폭포를 찍고 다시 돌아와서 어, 아까 향로봉으로 올라가는 어, 길로 조금 올라가면은 제십이 폭포가 있다고 그러네요. 한번 십이 폭포 갔다 오겠습니다. 제십이 폭포까지 얼마나 거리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굉장히 가파릅니다. 아, 이 길로 이제 향로봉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만약에 향로봉 간다면 오늘 가다가 중간에서 쓰러져 죽을 것 같아요. 십이 폭포까지만 가기로 마음 먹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예, 트레킹 코스라도 좀 만만치 않습니다. 아, oh my god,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제십일 폭포하고 제십이 폭포하고는 물줄기가 다른 거네요, 지금 보니까. 아씨. 내연산 주등산로 제일 다시 십일 지점.
야, 물소리도 안 들리고 이거 어디까지 가야 된다는 거지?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하. 아, 이게 뭐야. 지금 물소리도 안 들리고 지금 저 계곡이 한참 밑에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설령 폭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한참 밑에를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지금 인터넷도 안 돼서 검색도 안 되고 지금 아, 참 이거 대략 난감합니다. 너무 힘들고 지쳐서 그냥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아쉽지만 아, 정말 너무 아쉽습니다. 좀 아.